안녕하세요. 화목한 싸이언스의 화싸입니다. 오늘은 화상강의 이 차 시 광합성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차 시에는 지금 저희 학교 연못에 나와 있는데요. 어, 연못에도 보면 광합성을 하는 식물이 있답니다. 오늘의 수업은 물속에 사는 식물이 광합성을 했을 때 어떤 산물이 생기는지 실험을 간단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연못에 있는 오, 여기 보이시죠? 빠바밤! 외떡잎 식물의 대표적인 검정말. 자, 요거를 선생님이 과학실로 가져가서 어떤 산물이 생겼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조금 이따가 만나요. 짜자잔! 자, 이제 우리 연못에서 가져온 검정말을 요 큰 비커에는 지금 물이에요. 물에다가 담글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 초록색 색소를 다 빼야지만 이 검정말 안이 안에 광합성을 했을 때 어떤 산물이 나오는지 우리가 관찰할 수 있을 거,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요 색소를 먼저 빼는 작업을 할게요. 자, 일 단계 이 안에 뭘 넣을 거냐면 어, 에틸알코올이 있어요. 이 에틸알코올을 검정말이 들어있는 비커에 조금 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물 중탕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 학년 때도 배웠지만, 자, 에틸알코올을 물 중탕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다들 아시는군요. 끓는 점이 물보다 낮죠. 그래서 끓는 점이 물보다 낮은 액체 물질은 안전을 위해서 항상 물에 중탕해서 어, 실험을 하는 걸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자, 요거를 하는 동안에 짜자잔. 자, 옆에 어, 저희 학교 어, 쇠 현미경이 있습니다. 자, 요 현미경을 한 번도 사용해 보지 않으셔서 오늘 선생님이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끓는 동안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눈을 갖다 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눈을 갖다 대는 부분이다. 눈에 접해 있다 해서 접안 렌즈. 자, 여기 렌즈 세 개가 있죠. 자, 여기가 대물 렌즈. 자, 렌즈를 보시면 길이가 다 달라요. 얘는 짧고 얘는 중간, 얘는 길죠. 자, 짧은 렌즈에 십이라 되어 있고 중간 렌즈 육십, 큰 렌즈는 어, 육십, 중간 렌즈는 사십이라 되어 있어요. 요거는 배율을 뜻하거든요. 사십 배로 볼 수 있다 이 뜻인 거예요. 요 위에는 십오라 되어 있죠. 십오 배로 볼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십오 곱하기 사십으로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최대 육십 곱하기 십오로 볼 수 있다. 오늘 구백 배로 세포를 한번 관찰해보고 검정말에 뭐가 만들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와, 지금 끓기 시작했죠? 자, 물이 끓으면서 이 안에 에탄올도 끓게 되는데요. 어, 자, 여기 조금만 들어볼게요. 어, 이렇게 들어보면 아까 담그기 전에는 초록색 물이 아니었는데 지금 확인하니까 초록색이 빠져나왔죠. 자, 요게 뭐다? 색소, 초록색 색소, 엽록소가 에탄올로 인해서 빠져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그 안에 검정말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검정말 색소가 거의 다 빠졌죠. 그래서 투명하게 되었답니다. 그러면 이 안에 뭐가 생겼는지 색소가 빠지면서 다른 산물을 확실히 확인할 수 있는 단계가 됩니다. 조, 조금만 더 자, 색소를 빼낸 다음에 현미경 관찰을 할게요. 자, 이제 현미경을 관찰하기 위해서 검정말을 하나 빼서, 자, 검정말이 잘라진 게 있어서 자, 자르지 않겠어요. 자, 너무 커서 가위로 좀 자를게요. 자, 두 동강이를 낸 다음에 자, 여기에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을 떨어뜨릴 거예요. 요거는 어디에 사용하는 지시약인지 여러분들이 앞에 이론 수업에서 들었을 거예요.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자, 떨어뜨린 다음에 슬라이드 글라스를 덮고 여과지에서 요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에 아이오딘화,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이 조금 머물 수 있도록 한 일 분이나 삼 분을 기다립니다. 자, 기다려 볼게요. 현미경 구백 배와 선생님 핸드폰 이 점 오 배로 관찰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넓게 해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자, 청남색이 청남색이 보이시죠? 자, 청남색 덩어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검정말을 선생님이 빛에다가 안 두고, 자, 여기 암실에 삼 일을 놔두었어요. 그러면 광합성 못했겠죠? 자, 요 광합성 못한 검정말을 다시 앞에 실험과 동일하게, 자, 색소를 빼기 위해서 에탄올, 중탕 에탄올에 자, 넣어서 엽록소를 빼서 현미경으로 한 번 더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해서 자, 삼 분 기다릴게요. 자, 삼 분을 기다려서 선생님이 아, 육십 배로 여기 십오. 자, 그러면 구백 배가 되겠죠. 자, 구백 배에서 한번 검정말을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광합성이 많이 안 이루어진 검정말입니다. 자, 자, 보이시죠? 자, 저 안에 조금 조그만 알맹이가 엽록체가 되겠어요. 자, 선생님 폰을 한번 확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자, 중간에는 세포벽이고 중간중간에 알맹이가 엽록체입니다. 자, 광합성을 한 검정말과 광합성을 하지 않은 검정말을 엽록체를 기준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검정말 세포가 보이죠? 자, 중간은 세포벽이고 이 안에 동글동글한 걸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동글동글한 게 염색체거든요. 자, 염, 염색체 색깔이 광합성 한 것과 안 한 것이 어떻게 색깔이 다른지 한 번 더 비교해 보시면, 자, 광합성의 산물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겠죠. 자, 오늘 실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